상황이 나쁘군요, 사령관. 유리의 병력이 두 개의 사이킥 도미네이터를 동작시켜 사람들을 얼빠진 꼭두각시 인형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다행히 여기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장치는 전원이 부족해서 아직 동작하진 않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사령관. 타냐 요원이 연결되었습니다.
하, 해결할 길이 있는 것 같군요, 사령관. 아인슈타인 박사가 새로운 장난감을 만들었어요. 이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방법 같은데, 그쵸? 박사님? 어, 박사님!
어, 어, 야, 야, 야.
야.
이건 시간 이동 장치의 프로토타입이네. 이걸 이용해서 병력을 과거로 보낼 수 있을 게야. 운이 좋다면 사이킥 도미네이터 문제가 생기기도 전에 먼저 해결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네. 알았나? 에?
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사령관. 유리의 병력이 도시 내 발전소를 이용해 사이킥 도미네이터를 가동하려고 합니다. 아, 물론 박사님의 기계도 전기가 있어야죠. 서둘러 발전소를 확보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 뭐 쉽진 않을 거란 건 알아요. 나야 전투만 하지 전략은 모르잖아요. 인정하기 싫지만 그래도 카빌 장군이 살아있었으면 하는군요.
이게 잘만 되면 타냐 요원 그 소원도 이루어질 거야. 과거로 돌아가면 과거의 나를 만나게. 에? 내가 도움이 될 걸세. 에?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유닛 손실. 통신이 들어옵니다. 타임머신은 금문교 바로 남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금문교 입구는 전투 도중 소비에트군에 의해 파괴됐습니다. 필요한 전력을 확보할 때까지 타임머신을 보호해야 합니다. 조심하세요, 사령관. 유리의 이니시에이트가 도시를 수색하고 있습니다. 발전소를 탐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령관, 이들이 가디언입니다. 기관총과 대전차포로 무장한 유닛으로 사격 준비를 마친 상태라면 탱크 따위는 며치면 고철로 만들어버립니다. 유닛 승진, 원격 지휘장치 접속 완료.
나무들이 이쁘지 않나? 필요하지 않나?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개틀링 포 방어 유닛은 지상 공중 유닛을 모두 막아냅니다.
우릴 찾긴 힘들걸.
포실은 목표가 사거리 내에 있으면 점점 더 빨리 돌아갑니다. 유닛 손실.
나무들이 이쁘지 않나? 이동합니다. 나무 옮겨 심기. 자연스럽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그늘이 필요하신가?
훈련 중. 건설합니다.
우릴 찾긴 힘들걸.
유닛 생산 완료.
준비 완료. 즉시 이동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Engineering. Yes, sir.
트랜스포머 패널 동작 패널 동작 중. 예. 예. 빠르게 가볍게.
최고의 위장술로. 지금은 잠깐 보이겠지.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아이에프비 준비 완료. 가자. 변환 준비 완료. 변환 준비 완료.
수리해 줄까요? 그런 일은 기본이지.
도면 분석 중.
다 준비돼 있다고요.
훈련 중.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몇 개의 발전소만 확보하면 타임머신이 동작할 것입니다.
나무들이 이쁘지 않나? 조심스럽게.
유닛 생산 완료.
무슨 일이든 맡겨만 주시죠.
우릴 찾긴 힘들걸.
가자.
방향 설정.
유닛 생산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이건 나밖에 못해. Yes, sir.
유닛 생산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위치 확보.
한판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유닛 출동 준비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공격 개시.
유닛 승진. 유닛 손실.
발사구역 확인.
준비. 출동. 엔지니어링. 이동.
구조물 점령.
무슨 일이든 맡겨만 주시죠. 아이에프비 준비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승진.
우릴 찾긴 힘들걸. 나무 옮겨 심기.
지금은 잠깐 보이겠지.
무슨 일이든 막 변환 준비 완료. 속도라면 맡겨주십시오.
유닛 준비 완료. 위치 확보. 속도 양호. 좋습니다. 진격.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이동합니다. 전진, 전진. 접근한다.
그늘이 필요하신가? 자연스럽게. 놀랬지. 쓰레기가 하나 더 늘겠군. 여기
아이에프비 준비 완료.
완료. 전진, 전진.
무슨 일이든 맡겨만 주시죠.
자연보호구역.
속도라면 맡겨주십시오.
사냥감을 찾아서 매복 공격!
변환 준비 완료. 가자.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최고의 위장술. 자연.
유닛 승진. 수리 중.
누구든 탈 수 있지.
훈련 중.
아이에프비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고속 이동.
엔지니어링.
유닛 생산 완료.
그런 일은 기본이지. 다 준비돼 있다고요.
유닛 손실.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맞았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출동 준비 완료.
준비.
전진.
유닛 생산 완료.
자, 가자.
우릴 찾긴 힘들걸.
수리해 줄까요?
지금은 잠깐 보이겠지.
이건 나밖에 못해. 연구 중. 다 준비돼 있다고요?
수리해 줄까요?
다 준비돼 있다고요?
유닛 생산 완료.
출동 준비 이동합니다.
통신이 들어옵니다.
공격 개시.
사령관, 타임머신 에너지 충전이 끝났습니다. 시간 이동 준비 완료입니다.
한번 해보자고.
꽉 잡으세요. 곧 출발합니다.
자넨 이미 늦었어. 하지만 너무 걱정 말게. 별로 아픈 것도 아니야. 게다가 의지란 게 없어지면 살아가는 것도 훨씬 쉬워질 걸세.
공격 개시. 좋습니다.
통신이 들어옵니다.
성공이에요, 사령관. 시간 이동에 성공했어요.
어, 맞아. 하지만 좀 더 나은 데 떨어졌으면 좋았을 텐데. 우린 소비에트 점령지 한가운데 떨어졌어요. 소비에트에겐 그랜드 캐논이나 한 방 먹여주자고요. 명령만 내려준다면 사이킥 도미네이터 내가 알카트라즈로 헤엄쳐가 고철로 만들어드리죠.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구점을 점령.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우리를 밟고 지나갈 순 없어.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수리 중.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Yes, sir. 장갑 유닛은 오십시오.
건설합니다.
아이에프비 준비 완료. 빠르게, 가볍게.
출동 준비 위치 확보.
유닛 생산 완료.
Reporting. 좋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트랜스포머 패널 동작 중.
위치 확보.
변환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속도라면 맡겨주십시오. 단단합니다.
유닛 승진.
빠르게, 가볍게.
유닛 생산 완료.
알카트라즈까지만 헤엄쳐가면 사이킥 장치는 박살이.
변환이 필요하신가요? 속도라면 맡겨주십시오.
무슨 일이죠? 날 멈... 알았어요. 가자. 가자. 해치우자고. 해치우자고. 날 멈출 순 없어. 해치우자고. 알았어요. 날 멈출 순 없어. 가자. 알았어요. 날 멈출 순 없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미션 성공.